영어는 two-way 시스템이다. Too, 형용사 부사 앞에서 사물이 필요하거나 수용할 수 있는 것보다 너무 많아서 뭐뭐 할 수 없는 negative한 뉘앙스. Enough, 형용사 부사 뒤에서 사물이 필요한 만큼 충분히 가지고 있음을 말할 때 쓰이는 enough, positive, 긍정적인 뉘앙스의 부사다. Uh, this box is very heavy. This box is too heavy. 이 두 문장의 차이점이 느껴지냐? 자, this box is very heavy를 쓴 경우는 어, 무겁지만 나는 그것을 노력하면 들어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뉘앙스를 내포하고 있고 too를 쓴 경우는 너무 무거워서 그래서 나는 그것을 들어 올릴 수가 없다. 부정적인 뉘앙스를 내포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Be careful. The coffee is very hot. 야, 그 커피 아주 뜨겁다. 자, very를 썼지, 그지? 자, extremely hot. 자, 매우 뜨겁지만 그것은 여전히 마실 수는 있어. 오케이? The coffee is too hot to drink. 자, 그 커피 너무 뜨겁다. 마시기에. 그래서 마시면 안 된다. 이렇게 excessive하고 negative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You need to wait for a minute before you can drink it. 좀 기다려야 돼. 안 기다리면 조동아리 다 뒤인다. I love you very much. 자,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 자, very가 much를 수식하고 있다. I love you too much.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너무 많이. Too는 부정적인 뉘앙스라서 어색하다. The cake is very good. 저 케이크는 아주 맛이 있다. 자, very가 good을 수식하고 있다. The cake is too good. 어색하다. The movie was really good. 자, 그 영화는 정말로 좋았다. The movie was too good. 어색하다. Your friend is funny. Your friend is so funny. 정말로 웃긴다. Your friend is too funny. Too는 부정적인 뉘앙스라서 positive한 내용에 어울리지 않는다. 오케이? Too는 부정적이다. 정도부사 too는 형용사 부사 앞에 와서 뒤에 나오는 형용사 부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해. 그리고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negative, 부정적인 뉘앙스를 가지고 있다. You are eating too fast. 너는 먹고 있다. 빠르게. 얼마나? 너무 빠르게. 자, 부사 fast를 too가 앞에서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빨리 먹다가 체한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뉘앙스를 내포하고 있다. He was driving too slowly. 그는 운전하고 있었다. 느리게. 얼마나? 너무 느리게. 그래서 약속 시간에 늦었다. 라는 부정적 뉘앙스를 내포하고 있다. It's too hot To wear a sweater outside. 자, it's hot. 덥다. It's too hot. 너무 덥다. 자, too를 쓰고 이 뒤에 too 덩어리지. 그지? 동사의 변신은 덩어리다. 우리가 보통 to 부정사라고 부른다. 자, 이 문장에 hot이라는 형용사를 too라고 하는 정도 부사가 앞에서 수식하고 있고 여기에 있는 too 덩어리가 앞에 있는 형용사 hot을 뒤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밖에서 스웨터를 입기에는 너무 덥다. 너무 더워서 스웨터를 밖에서 입을 수가 없다. I am tired. 나는 피곤해. I am too tired. 나는 너무 피곤해. 그래서 to go to the party tonight. Too 덩어리다. 이 too 덩어리는 tired라는 형용사를 뒤에서 설명하고 있어. 아, 파티에 오늘 밤 가기에는 너무 피곤해. 그래서 갈 수가 없다. 너무 피곤해서 오늘 밤 파티에 갈 수가 없다. You are young. You are too young to drive a car. 자, 너는 어리다. 너무 어리다. 자, too 덩어리지, 그지? 어, 운전하기에 차를. 자, 차를 운전하기에 너무 어려. 그래서 너는 너무 어려서 차를 운전할 수가 없다. 자, 우리나라 문법 책에서는 too to라고 가르치지, 그지? 자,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자, 여기에 있는 이 too 부정사 덩어리들을 원인과 결과의 결과를 나타내는 용법, 부사적 용법. 아니면 밖에서 스웨터를 입기에 그 정도에 있어서 너무 뜨겁다, 너무 덥다. 이렇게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 이렇게 두 가지로 가르친다. 아, 하지만 원어민들은 어, 이 too를 사용할 때에는 어떤 명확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사용한다. 이렇게 가르쳐. 자, it's hot. It's too hot. 자, 이렇게 too를 쓰면 너무 덥다. 그래서 여기에 밖에서 세타를 입을 수가 없다라는 목적을 가지고 too를 사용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나는 피곤한데 이렇게 too를 쓰면 그래서 파티에 갈 수가 없다. 자, 너는 어린데 너무 어리다고 쓰면 그래서 차를 운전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 목적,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사용한다고 되어 있어. 오케이? 자, 선택해서 받아들이면 됩니다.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 enough는 형용사 부사 뒤에 위치한다. 이 어순상의 특징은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too는 너무 뭐뭐 해서 해서 too는 앞에 위치하지만 뭐뭐 하기에 충분히 라는 뜻이니까 enough는 이 피수식어, 즉 형용사 부사 뒤에 놓이는 특징이 있다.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Jane is fifteen years old. 제인은 열다섯 살이야. She needs to be sixteen to have a driver's license. 자, 그녀가 열여섯 살이 돼야 운전면허증을 딸 수 있어.
She's not old. 자, old라는 형용사를 not이라고 하는 부사가 앞에서 꾸며주고 있어. 자, old라는 형용사를 enough라고 하는 부사가 뒤에서 설명하는 거예요. 아, 그리고 동사의 변신은 덩어리지, 그지? 자, too 덩어리가 앞에 있는 old, enough를 설명하고 있다. 아, 그녀는 나이가 들지 않았다. 충분히 나이가 들지 않았다. 차를 운전하기에. 우리말로 하면 그녀는 차를 운전하기에 충분히 늙지 않았다. 나이가 들지 않았다. 정반대지, 그지? 자, Jason is nineteen. 제이슨은 열아홉 살이야. He's old. 자, 그는 나이가 들었어. 얼만큼? 충분하게 나이가 들었어. old를 뒤에서 설명하고 있다. 뭐 할 만큼? 차를 운전할 만큼. 오케이? 형용사 enough, to 부정사. 이렇게 우리가 외우고 있는 거지, 그지? 자, Jane laughed out loud enough for everyone to hear. 자, 제인은 웃었다요. 자, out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자, loud는 이 자체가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고 loudly로 쓸 수 있어. 자, 시끄럽게 웃었어. 얼만큼? 충분히. 이 enough가 앞에 있는 loudly를 뒤에서 설명하고 있고 의미상의 주어를 가지고 있는 to 부정사가 설명하고 있다. 모든 사람들이 들을 만큼 충분히 시끄럽게 웃었다. 영어는 two-way 시스템이다. 어, 정도부사 too는 형용사 부사 앞에서 꾸며주고 정도부사 enough는 형용사 부사 뒤에서 설명한다. 자, too와 enough와 not enough의 차이를 한번 예문을 통해서 봅시다. 자, David is too short to go on the roller coaster. 자, 데이비드는 키가 작다. 얼마나? 너무 작다. 앞에서 수식하고. 자, 동사의 변신은 덩어리지, 그지? 어, 그래서 갈 수가 없다. 롤러코스터를 타러 갈 수가 없다. 롤러코스터를 타기에는 너무 키가 작다. He isn't too tall enough to go on the roller coaster. 그는 키가 크지 않다. 충분히 크지 않다. 그래서 롤러코스터를 타러 가기에 충분히 크지 않다. 그래서 탈 수가 없다. He's tall enough to go on the roller coaster. 자, 그는 키가 커. 충분히 키가 커. tall을 설명하고 있고. 자, 동사의 변신은 덩어리지, 그지? 아, 그래서 타러 갈 수 있다. 롤러코스터를. 타러 가기에 충분히 키가 크다. 해석 가능하지, 그쪽은. 자, It's warm enough to go for a swim. 자, 따뜻해. 얼만큼? 충분히 따뜻해. enough가 형용사를 설명하고 있고 to go for a swim. 자, 수영하러 갈 만큼 충분히 따뜻해. 수영하러 갈 수가 있다. It's not warm enough to go for a swim.
자, 따뜻하지 않다. 충분히 따뜻하지 않아. 가기에, 수영하러 가기에 충분히 따뜻하지 않아. 그래서 너무 춥지, 그지? 그래서 수영하러 못한다. 자, it's too cold. 자, 너무 추워. 자, too가 cold를 수식하고 있고, 아, 그래서 수영하러 갈 수가 없다. 아, to go for a swim. 수영하러 가기에는 너무 추워서 갈 수가 없다. 자, 양쪽 다 해석할 수 있겠지, 그지? 오케이? 자, 정도 부사인 too는 부사이기 때문에 바로 명사를 꾸며줄 수가 없어. 반드시 too는 부사로만 사용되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수량 한정사와 함께 뒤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줄 수 있다. 오케이? 이렇게 too many, too much 이렇게 입으로 외우자. Too many options, too much work 이렇게. 자, 그런데 이 enough라고 하는 단어는 형용사로도 쓰인다. enough는. 그러니까 enough는 우리 앞에서 했던 것은 부사로 쓰인 거고 여기 있는 enough는 형용사야. 품사 자체가 형용사라는 이야기야. 충분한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 enough라는 형용사는 명사 앞에서 뒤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할 수도 있고 어, 이 enough라고 하는 형용사는 명사 뒤에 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해 줄 수도 있다. 오케이? 차이가 나지? I've got too many options. 나는 가지고 있다. 너무 많은 선택사항들을 가지고 있어. 나는 결정을 못 하겠어. 자, 일단 too는 어, 부정적인 뉘앙스 그대로 가지고 있다. I feel stressed. 나는 스트레스가 받아. I have too much work. 나는 할 일이 너무 많아. 자, we have enough pie. 자, 우리는 가지고 있다. 충분한 파이를. 자, 파티에 다섯 명을 초대했는데 이 다섯 명이 먹을 만큼 충분한 파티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야. We don't have enough pies. 자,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다. 파이를. 얼만큼 충분한 파이를 가지고 있지 않다. 다섯 명을 초대했는데 여덟 명이 왔다는 이야기. There's room. 자, 방이 아니다. 자, a가 붙었거나 s가 붙으면 방이지만 셀 수 없을 때는 공간이야. 공간이 있다. 충분한 공간이 있다. 모든 사람들을 위한 충분한 공간이 있다. Enough for everyone이라고 하는 형용사 덩어리는 앞에 있는 room을 뒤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한 표현 더 볼게. 여기에 우리가 이미 배운 거다. so와 such에서 어, so도 부사이기 때문에 이 so many mistakes, 저 many라고 하는 한정사, so much money, much라고 하는 한정사와 함께 뒤에 나오는 명사를 앞에서 꾸며줄 수 있어. 그리고 so는 이 뒤에 반드시 that과 이렇게 연동하는 거예요. So that가, so that까지, 그지? 즉 다시 말해서 she made so many mistakes. 그녀는 너무 많은 실수를 저질렀다.
She failed the exam. 그녀는 시험에서 떨어졌다. 이 that이 접속사지, 그지? 이른바 이 so that 구문은 복문이 되는 거고 이 앞에 있는 too나 enough는 단문이 되는 거야. 오케이? 구조적으로 봤을 때, 그지? 자, 접속사가 있는 문장, 접속사가 없는 문장. She has so much money. 그녀는 너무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다. 그녀는 살 수 있다. 무엇이든지 그녀가 원하는 것은. 이 that은 접속사다. 자, 차이가 느껴지지? 자, too는 부정적인 뉘앙스를 가지고 있고 이 so라고 하는 것은 놀라움이나 실망스러움을 나타내는 감정 표현이에요. 자, enough는 품사 자체가 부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인다. 자, 마지막으로 too 형용사 부사 too, 형용사 부사 enough to 구문을 어, 문장의 구조적 측면에서 한번 설명해 볼게. 자, 문장을 구조적으로 나누면 첫 번째 단문이라는 게 있어. 그러니까 명사와 동사가 하나 있는 문장을 단문이라고 불러. 자, 명사 동사가 두 개 있다 이렇게. 명사 동사가 이렇게 박스 동사 박스 동사 두 개 있을 때 한 문장 안에 여기에 접속사를 쓰는데 어, 이렇게 종속 접속사를 쓰는 경우 우리는 복문이라고 부른다. 자, 명사하고 동사, 명사, 동사가 두 개 있는데 여기에 이른바 등위 접속사를 쓰고 있을 때 우리는 이걸 중문이라고 불러. 단문, 중문, 복문. 자, 그러면 she was too tired to finish the work. 자, 그녀는 피곤했다요. 자, 얼마나 너무 피곤했다요. too는 부사니까 tired라고 하는 분사 형용사 앞에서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자, 동사의 변신은 덩어리지, 그지? To finish the work는 어, 덩어리다. 그래서 덩어리로 묶어놓고 자리를 보니까 형용사 뒤에 왔으니까 부사 자리야. 그래서 그 일을 끝마치기에 너무 피곤했어. 그래서 끝마칠 수가 없었다. 자, too는 부사 앞에서 수식하고 어, to 덩어리, to 동사 원형 덩어리, 이른바 to 부정사는 덩어리로 뒤에서 tired를 설명하고 있는 구조예요. She was so tired that she couldn't finish the work. 자, 그녀는 피곤했는데 so tired, 너무 피곤했다. 자, 이 so라고 하는 부사도 tired라고 하는 형용사 앞에서 어, 꾸며주고 있고 요 뒤에 she couldn't finish the work. 자, 그녀는 끝낼 수가 없었다. 그 일을. 이렇게 일 차 하나의 독립문장, 여기에 she couldn't finish work라고 하는 또 하나의 독립문장을 이 that이라고 하는 종속 접속사를 사용함으로써 이 that절이 이른바 종속절이 되는 거예요.
자, 모르면 지나가도 되고 이 that은 일단 접속사다. 그래서 그녀는 너무 피곤했다. 이 that은 아무 의미가 없다. 자, 그녀가 그 일을 끝낼 수가 없었다. 이 두 절, 즉 에스브이, 에스브이의 관계를 파악해 보면 논리적 관계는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끝낼 수가 없었겠지, 그지? 그래서 우리는 so that을 cause and effect, 인과관계라고 부르는 거예요. 오케이? 자, 실제로는 여기 있는 요까지가 일 차 문장이에요. 자, that을 포함한 요 덩어리가 종속절 일 차, 이 차로 결합되어 있는 어, 복문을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오케이? He's tall enough to reach the shelf. 그는 키가 크다. 얼만큼? 충분히 크다. tall이라는 형용사를 enough가 뒤에서 설명하고 있어. 자, 동사의 변신은 덩어리다. 닿을 만큼, 선반에 닿을 만큼, too 덩어리지, 그지? 자, 이것도 enough라고 하는 부사 뒤에 왔지, 그지? 그 선반에 닿을 만큼, 그만큼 충분히 크다. 이해되지? 자, 요거는 단문이다. 요건 단문이 되는 거지, 그지? 단문이 되는 거고, 요것도 단문이 되는 거고, too to니까. 자, 이 단문을 복문으로 바꾸면 이렇게 된다. He's so tall. He's so tall that he can't reach the shelf. 자, 그는 키가 큰데 너무 커. 요까지가 하나의 완전한 문장이야. He can reach the shelf. 그는 닿을 수 있다, 선반에. 완전한 문장이다. 자, 여기 that이 붙음으로써 자, 여기 있는 요게 일 차 정보, 여기 있는 that부터가 이른바 이 차 정보 종속절이 되는 거예요. 그는 너무 키가 커서 그는 그 선반에 닿을 수 있다. 자, 요것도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라고 하는 논리적 관계를 가지는 거예요. Cause and effect. 오케이? 자, too to, 형용사 enough to는 문장의 구조적인 입장에서는 명사 동사가 하나밖에 없는 단문이다. 자, so that. 이 so that 구문은 명사 동사 she was, 명사 동사 she couldn't finish, he is, 명사 동사 he can reach, 명사 동사가 두 개 있고 that이라고 하는 종속 접속사가 있는 복문이다. 자, so that too to와 관련해서 우리나라 학생들이 가장 많이 틀리는 부분이야. 자, 반드시 확실히 이해해서 꼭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 The food was so hot that I couldn't eat it. 그 음식은 너무 뜨거웠다. 완전한 문장. I couldn't eat it. 나는 그것을 먹을 수가 없었다. 완전한 문장. 이 두 가지 완전한 문장을 여기에 있는 that이라고 하는 종속 접속사로 연결해 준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이까지가 일 차 정보, 여기서부터가 이 차 정보가 되는 거예요. 자, 그 음식은 너무 뜨거웠다. 나는 그것을 먹을 수가 없었다. 자, 접속사란 두 절 간의 논리적 관계를 나타내주는 말이기 때문에 그 음식은 너무 뜨거워서 나는 그것을 먹을 수가 없었다. Cause and effect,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so that 구문이다.
자, 이렇게 that이 있는 복문을, 복문이라고 본다 그렇지, 그지? 구조상으로. 어, 이렇게 that이 없는 단문으로 간단화시키는 형태. 자, 보면 어, the food was too hot. 그 음식은 너무 뜨거웠어. For me to eat. 자, 여기 eat을 쓰면 안 되는 것. 자, 요게 어, 이 문법상의 핵심이야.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에 있는 어, the food는 그대로 쓰고 was도 그대로 쓰고 이 so는 너무 뭐뭐 해서 여기 not 뭐뭐 할 수 없다라는 하는 부정적인 뉘앙스까지 합쳐서 too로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hot을 쓰고 접속사 that은 없애고 접속사 that을 없애고 이제 문장을 압축했다라고 하는 신호를 동사 앞에 이렇게 to로 붙이는 거예요. To eat이지, 그지? 요 eat은 아마 앞에서 이렇게 언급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eat을 언급하면 안 되는 거고 어, 여기 먹는 것의 주체는 여기서 I지. 여기 요 앞 문장의 주체는 the food였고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밝혀줘야 돼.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 나타내는 for를 쓰고 me. 자, 다시 볼게. 그 음식은 너무 뜨거웠습니다. 내가 먹기에. 자, 요까지만 이야기해야지 여기 it을 쓰면 틀린다라는 이야기야. 이해했냐? 자, 요거는 단문. 요 뒤에 있는 것은 복문. 요 밑에 있는 것은 단문이야. 그래서 단문은 하나의 문장이기 때문에 두 개 겹쳐서는 안 된다. 자, 복문은 요, 요 완전한 문장과 요 완, 완전한 문장이 결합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것은 it은 필요하다. 이해했지? 하나 더 볼게. He spoke so quickly that I couldn't understand him. 자, 그는 말을 했습니다. 너무 빠르게 말을 했습니다. 자, 요까지가 하나의 독립 문장. I couldn't understand him. 완전한 문장이다. 나는 그의 말을 이해할 수가 없었다. 자, 종속 접속사, 이른바 that이 이렇게 와서 이 두 문장을 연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요것은 이 차 정보, 요거는 일 차 정보. 그는 너무 빠르게 말을 했다. 나는 그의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자, 이것도 인과관계지, 그지? 자, 이 복문을 다시 단문으로 간단하게 한번 표현해 볼게. He spoke 그대로 오고, 자, 여기 있는 so와 여기에 있는 couldn't를 한꺼번에 to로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quickly를 쓰고 that을 없애고 문장을 압축했다라는 장치로 to를 쓰는 거예요. To understand. 자, 여기 him을 안 쓴다. 여기 he하고 겹치기 때문에 이건 두 문장을 연결해 준 게 아니지, 그지? 한 문장이기 때문에. 자, 요까지가 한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I와 여기는 he는 다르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를 쓰는 for를 쓰고 me를 쓰는 거예요. 그는 말을 했습니다. 자, 너무 빠르게 말을 했습니다. 내가 이해하기에. 자, 요까지 해야지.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을 그 사람의 말을 이렇게 겹칠 수가 없지, 그지? 그래서 여기 him을 쓰면 안 되는 거야. 여기 him을 쓰고 싶겠지만, 여기 it을 쓰고 싶겠지만 절대로 쓰면 안 된다. 오케이? 자, 장시간 수고했습니다.